그걸 다 버려도 되잖아요.
예, 본부장님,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네.
이게 주가 조작이라는 게 특히 통정매매라든지 아니면 자전매매 이런 방식들이 가장 악랄하다고 방금 하셨잖아요.
예. 예.
그러면 선량한 개미 투자자들의 자본을 빨아먹었다는 개미핥기라는 얘기인데, 이것에 대한 수사가 지금까지 이렇게 공범 5명이 다 구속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수사 진행이나 참고인 조사조차도 안 했다는 것이 너무 믿기지가 않습니다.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김건희 씨가 윤석열 검찰총장, 뭐 시작할 때 뭐 중앙지검장 뭐 했겠죠. 그런 검사의 부인이 아니었다면은 벌써 처벌되고도 남았겠죠. 제가 있다면은 벌써 저도 감옥에서 이제 징역 살고 있을 텐데, 그냥 그 검사라는 지위를 이용해서 수사를 막았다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왜냐면은 예, 주가 조작이라는 것이 예.
그렇다면 이게 지금 뭐 확정적인 것은 없으나 여러 정황으로 볼 때, 정황상으로 볼 때는 윤석열이라는 잘 나가는 승승장구했던 이 검찰총장 출신이 자기 부인의 부도덕하고 악랄한 이 범죄를 막고 있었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실장님, 저기 내 가방하고 옷 좀 내려주세요. 좀 따로. 네, 따로. 이 주가 조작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어떤 복잡한 살인 사건이나 그렇게 뭐 수사가 엄청나게 뭐 필요한 사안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모든 그 증거가 전산 기록으로 다 남아 있어요. 그리고 그거는 뭐 10년이 가도 20년이 가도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전산 기록, 돈이 오고 간 이체 내역들만 따라가 보더라도 이건 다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려운 수사가 아니에요, 주가 조작 수사는. 그래서 이거는 뭐 검찰이 설령 무슨 뭐 놓쳐가지고 안 했다고 볼 수가 없는 게, 누가 봐도 누가 수사를 하든 간에 증거들이 명확히 있기 때문에 이거는 봐주기 아니면 설명이 안 되는 건입니다. 검찰이 일부러 김건희 씨를 봐줬기 때문에 지금 여태까지 처벌을 안 받고 있는 것이지, 무슨 뭐 증거를 못 찾아서 그럴 수가 없어요. 다 있는데.
경찰이 의지만 있으면 자료에 다 남는 이 자료만 들여다봐도 이게 범죄인지를 갖다 판단할 수 있는 간단한 수사기법상 아주 간단한 범죄인데, 물론 그 처벌은 굉장히 엄중합니다만은 이것을 검찰이 수사 의지가 없었다 라고밖에, 예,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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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밖에는 설명이 안 됩니다. 증거가 너무 명백하게 다들 있는 주가 조작 그렇기 때문에 못 잡아낼 수가 없거든요. 봐주기 전에는 못 잡아낼 수가 없어요.
너무 기가 막힌 사실을 지금 우리 본부장님께 인터뷰를 했습니다만은 차후에 우리가 또 기자회견이라든지 그런 어떤 자리가 있다면은 다시 한번 모시고, 지금 굉장히 바쁘셔서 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인터뷰는 여기로 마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명함 하나 드리고요.
예.
우리 본부장님.
네, 오늘 기자회견은 전국 사무금융서비스 노동조합 증권업종본부 산하 15개 지부와 미래에셋증권 노동조합, IBK투자증권 노동조합이 공동으로 개최하는 기자회견입니다. 기자 여러분, 어제 방송에서도 보셨다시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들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본인이 검찰총장 취임을 하면서 시장기구가 경제적 강자의 농단에 의해 건강과 활력을 잃지 않도록 하는 것이 우리 헌법체계의 본질이라고 이야기한 바 있고요. 시장 경제 질서의 본질을 지키는데 형사 법집행 역량이 총 집결돼야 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윤석열 대선 후보는 공정을 운운하면서 내로남불의 전형에 빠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검찰의 수사 촉구를 하면서 첫 번째 여는 발언으로 사무금융노조 증권업종본부의 김기원 본부장부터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국 사무금융서비스 노동조합 증권업종 본부장과 증권산업 노동조합 협의회 의장을 맡고 있는 김기현입니다. 흔히들 주식회사와 증권시장은 인류가 발명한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라고 합니다. 유한책임과 소유권이 주식으로 나뉘어진 주식회사와 그 주식을 거래할 수 있는 증권시장이 등장하면서 투자에 대한 리스크가 줄어들고 한정된 자본이 효율적으로 투자되면서 많은 기업들이 창업되고 경제 효율은 극대화되었습니다. 이러한 주식회사들로 인하여 인류는 비로소 빈곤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인류 역사상 가장 풍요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자본주의의 시작이었습니다. 주식시장은 기업에 자금을 조달해주고 투자자들이 자유롭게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게 해주어서 자본이 가장 유능한 기업에 효과적으로 배분될 수 있게 해주는 장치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주식시장은 자본주의의 핵심이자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시장의 공정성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시장이 투자자의 신뢰를 잃게 되면 시장은 붕괴되고 주식회사는 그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지 못하게 되면서 인류를 번영으로 이끈 자본주의는 붕괴하고 말 것입니다. 이러한 주식시장의 공정성을 해치는 가장 대표적인 범죄가 바로 주가 조작입니다. 주가 조작은 불특정 다수의 투자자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히고 주식시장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악랄한 범죄입니다. 그렇기에 주가 조작은 자본주의에 대한 테러 행위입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이러한 주가 조작은 근절되지 못하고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찌라시를 통해 수많은 주가 조작 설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자본주의에 대한 테러 행위인 주가 조작이 근절되지 못하고 반복되고 있는 이유는 처벌이 너무 관대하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투자자들의 삶을 나락으로 떨어뜨리고 막대한 재산상의 피해를 입혀도 대충 들어가서 2, 3년 살다 나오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런 주가 조작 사범들이 출소 이후에도 전과자로서 반성하면서 사는 것들이 아니고 무슨 거창한 대단한 금융 전문가인 양 행세하면서 또 다른 주가 조작을 시도하기 위해서 기업들을 찾아 나가고 있는 것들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주가 조작은 테러 행위입니다. 대한민국의 자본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근절되어야만 하는 범죄입니다. 따라서 그 혐의자가 유력 대통령 후보의 부인이든 아니면 그 후보 당사자든 간에 반드시 신속하고 엄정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수사 결과 그 죄가 있다면 엄격한 처벌이 수반되어야 할 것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으로 인하여 수많은 투자자들이 피눈물을 흘렸고 수많은 가정이 순식간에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주가 조작 근절은 대한민국의 자본주의를 지키는 가장 핵심입니다. 훌륭한 대통령을 공정하게 선출하는 것도 중요한 가치이지만 대한민국의 자본주의를 지키는 주가 조작을 근절하는 그런 수사 의지도 중요한 가치일 것입니다. 다시 한번 수사기관에 촉구합니다. 신속하고 엄정한 수사를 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구호 외치고 다음 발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짓 해명 필요 없다. 주가 조작 해명하라. 자본시장 왜곡하는 김건희를 처벌하라. 공정우는 내로남불 주가 조작 해명하라. 도이치모터스 배후 세력 검찰은 엄단하라. 예, 다음 발언입니다. 사무금융노조 전 증권업종본부 본부장을 맡으셨고 현재 상상인증권 지부장을 맡고 계십니다. 김호열 지부장님으로부터 주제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요즘 대선을 보고 누가 덜 나쁜가, 더 나쁜가, 냉소적인 시각으로 이번 대선을 바라보는 참담함이 모든 국민들에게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의혹 제기들은 아직까지 이렇다 할 근거를 확보하지 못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저희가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도이치모터스와 관련해서는 명백한 부정하지 못할 증거가 드러난 것이 다른 의혹과 비교되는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검찰이 이미 지금 기소를 해서 처벌 중에 있는, 재판이 진행 중에 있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정확하게 이 사건의 재판 대상이 되고 있는 거래기간 중에 윤석열 후보의 부인 김건희와 장모 최은순이 서로 주식을 주거니 받거니 했던 통정매매 사실이 정황이 아닙니다. 사실이 거래 내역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압수수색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는 금융거래 정보로 거래 내역이 확인된 것입니다. 엄마와 딸이 왜 특정 주식을, 그것도 주가 조작이 권오수를 통해서 그리고 공범 이모 씨와 통해서 상습적으로 주기적으로 일어났던 그 시기에 10억 원을 계좌에 넣고 엄마와 딸이 주거니 받거니 사고 팔았겠습니까? 이것이 전형적인 통정매매입니다. 더 문제인 것은 윤석열 후보가 이 내용에 대해서 뻔히 모를 수 없는 내용을 지난 10월에 거래가 없었다고 거짓말하는 점입니다. 검찰총장 출신인 유력 대선 후보가 아무리 자기 치부라고 하지만 3개월 뒤면 드러날, 아니 이미 공소장에 거래 내역이 기재가 되어 있는 그 내용을 모르고 거짓말했다라는 것 말이 되지 않습니다. 알고도 거짓을 말한 것입니다. 무릇 대통령 후보가, 그것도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 후보가 전 국민을 상대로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전 이거 범법 여부를 떠나서 매우 심각한 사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거짓말을 했겠습니까? 이번에 적시되고 있는 주가 조작 행위는 자본시장법이 정하는 가장 중한 범죄입니다. 자본시장법 위반으로 무기징역까지 선고가 가능한 범죄는 주가 조작이 유일합니다.
그래서 윤석열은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겠지요. 하지만 그 거짓말을 대통령 후보가, 그것도 검찰총장 출신이 했다라는 것은 그 자질을 충분히 의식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가 조작 범죄의 피해자는 국민입니다. 개미 투자자라고 불리는 선량한 국민들입니다. 그걸 대통령 되고자 하는 사람의 일가가 국민을 상대로 국민을 피해자로 만드는 범죄 행위, 그것도 중범죄로 무기징역까지 가능한 중범죄로 저질렀다라는 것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어떻게 이런 행위를 했던 사람이 버젓이 대통령 후보라고 나설 수가 있겠습니까? 국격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정권의 도덕성과 역량과 자본시장, 민주주의, 대한민국의 근간이 되는 자본시장을 뒤흔들 만한 범죄를 저지른 이런 사람이 어떻게 경제정책을 펼쳐서 국가 발전을 이루겠다라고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저희 노동조합, 증권사 노동조합이 다른 사건이 아니라 주가 조작 사건이 전문성의 영역에 있어서 기자분들이나 국민들이 다소 과소평가하실까 봐 저희라도 편향된 언론 환경 속에서 저희라도 목소리 내보려고 부랴부랴 나섰습니다. 나라를 위해서입니다. 우리나라 경제를 위해서입니다. 앞으로 5년 후대에 미칠 우리나라의 발전을 위해서입니다. 잘 주목해서 살펴봐 주시고 이 사안이 다른 사안과 다른 그리고 경중을 따져서도 처지지 않고 그 근거가 충분히 확보된 의혹을 넘어서는 범죄 수준이라는 것에 주목해서 향후 언론이나 대선 환경에 있어서 많이 판단의 근거로 국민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구호해 주시고 다음 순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짓 해명 필요 없다. 주가 조작 해명하라. 자본시장 왜곡하는 김건희를 처벌하라. 도이치모터스 배후 세력 검찰은 엄단하라. 예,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회견문 낭독은 김주열 현대차 투자증권 지부장과 이덕기 코스콤 지부장님이 낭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거짓 해명으로 일관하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윤석열 대선 후보는 국민 앞에 떳떳이 진상을 밝혀라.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과거 검찰총장으로 취임하면서 시장기구가 경제적 강자의 농단에 의해 건강과 활력을 잃지 않도록 하는 것이 우리 헌법 체제의 본질이며 시장 경제 질서의 본질을 지키는데 형사 법집행 역량이 집중되어야 한다고 말한 바 있다. 그러나 누가 강자의 농단에 빠져 시장 경제 질서를 과연 왜곡하고 있는가? 최근 윤석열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일가의 도이치모터스 시세조종 범죄 개입 혐의가 언론을 통해 상세히 보도되고 있다. 윤석열 대선 후보의 기존 해명과 달리 부인 김건희와 장모 최은순이 주가 조작에 깊숙이 개입한 것으로 확인된 것이다. 이로써 검찰총장 출신인 윤석열 대선 후보의 해명이 완전한 거짓말이었음이 불과 3개월 만에 만천하에 드러났다. 작년 10월 윤석열 대선 후보는 부인 김건희가 2010년 1월부터 5월까지 10억 원이 든 계좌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공범 이모 씨에게 넘기고 거래를 맡겼으나 4천만 원의 손실을 보고 이 씨와 관계를 끊었다 주장했었다. 그러나 김건희는 이 씨와 관계를 끊었다던 2010년 5월 이후에도 자신의 다른 계좌로 40여 차례 도이치모터스 주식을 거래한 사실이 확인되었다. 거래 기록 가운데엔 김건희가 어머니 최은순과 주식을 사고판 기록도 포함되었다. 이러한 거래는 명백하고 악랄한 주가 조작의 형태인 통정매매와 가장매매의 정황으로서 판례에 따르면 죄질이 불량하여 중벌이 불가피하다. 검찰이 파악한 권오수 회장 일당의 시세조종 기간은 2009년 12월부터 2012년 12월까지 시세조종 기간 안에 그간 윤석열 대선 후보가 강력히 부인해왔던 김건희의 추악한 범법 행위가 있었던 것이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으로 권오수 전 회장 등 4명이 작년에 구속 기소되어 재판까지 시작됐으나 전주로 복무했던 김건희는 소환조사조차 받지 않았다. 전직 검찰총장의 부인이라는 사정이 아니고는 명백한 증거에도 불구하고 조사조차 받지 않는 일이 대한민국에서 가능하겠는가? 김건희의 사례는 자본시장법상 가장 중요하게 처벌되는 범죄라는 그 죄질을 볼 때 박근혜나 조국에 대한 검찰의 수사 방식과 태도에 비추어 봐도 선명히 대비된다. 주가 조작 범죄는 자본시장의 질서와 신뢰를 정면 파괴하는 것으로서 선량한 투자자들이 투자금을 불법적으로 탈취하는 범죄행위며 윤석열 후보가 강조한 시장 질서를 교란하는 범죄 행위이다. 또한 주가 조작의 최대 피해자는 개미 투자자로 일컫는 선량한 다수의 국민들이다. 이러한 범죄의 중심에 무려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 후보의 일가가 있고 선량한 다수의 국민들이 피해를 당한 것이다. 자본시장과 검찰 조직의 신뢰는 크게 훼손되었다. 윤석열 대선 후보는 일가의 범죄 행위를 비호하고 숨겨왔다. 이는 대선 후보로서의 자질을 의식케 하는 것이며 신뢰를 스스로 깨뜨리는 행위이다. 윤석열 대선 후보가 조금이라도 김건희의 행위를 감싼다면 이는 윤 후보가 이야기한 공정이 결국 내로남불임이 다른 이름이었음을 자백하는 것이다. 사무금융노조 증권업종본부와 증권유관기관 노동조합협의회, 미래에셋증권노동조합, IBK투자증권노동조합은 자본시장을 훼손하는 윤석열 대선 후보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해 거짓을 해명하는 해명으로 일관하지 말고 지금 즉시 국민 앞에 떳떳이 진상을 밝힐 것을 요구한다. 2022년 2월 11일. 네? 밑에 거 다 읽어요? 전국 사무금융서비스 노동조합 증권업종본부 상상인 증권지부, 교보증권지부, 대손증권지부, 신한아이타스지부, 신한금융투자지부, NH투자증권지부, 하나금융투자지부, 하이투자증권지부, 한국투자증권지부, SK증권지부, KF투자증권지부, 현대차증권지부, KB증권지부, 코스콤지부, NH아문디 자산운용지부, 미래에셋 노동조합, IBK증권, IBK투자증권 노동조합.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일정이 잡히는 대로 다시 취재 요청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